안녕하세요, 토롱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모바일 게임은 디 앤츠 언더그라운드 킹덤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이제 타워 디펜스를 검색하다 보니까 나왔는데 이번에 새로 나왔나봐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굴을 파네. 일단은 뭐 개미 갖고 무슨 하나는 디펜스인 것 같아요. 뭐 부가적인 설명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딱히 못 봤어요. 개미 군체수. 게임이 특이하네. 나뭇잎이 화폐고, <clears throat> 개미집 확장. 더블 클릭하면 파지네요. 아, 지금 퀘스트 따라가라는 건가? 가위개미. 지금 아직까지는 이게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 땅 잘못 판 것 같은데. 옥로, 건설, 식물, 아, 이렇게 채집지. 가위개미가 식물을 균으로 배양할 수 있습니다. 이 느낌이 뭐랄까, 옛날 웹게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갑자기 뭐 자원을 캐고, 나는 분명히 디펜스를 찾았는데 조금 더 키워보면 알겠죠? 뭐 디펜스처럼 싸울지는 모르겠지만, 거미네, 거미. 이거 근데 집 만들 때 자꾸 옆에 땅은 왜 파는 거지?
이게 근위개미야? 뭐 땅 파는 건 에너지 같은 게 안 나나봐요. 식량고, 운송. 이요, 이 뭐, 이 개미 키우는 거 보니까 옛날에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집에 유리나 뭐 아크릴 판 같은 거 안에다가 개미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꼭 그런 거 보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여왕개미가 이제 2가 된다. 원래 1분인가 5분 이하면은 즉시 안 해주나? 갑자기 지가 열심히 파네. 그냥 뭔가 새로운 자원이 계속 생겨요. 진화는 모든 사실을 밝혀주는 빛이자. 아니, 좀 읽으라고 할 거면은 좀 천천히 넘어가든가. 얘 그냥 마구잡이로 땅 다 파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반짝이는 데만 다 찾아도 될 것 같고. 진화. 그냥 연구소. 발굴을 해야 된다. 야, 이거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게임이 굉장히 복잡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기존에 익숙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개미가 모티브라 갖고.
맹독균주. 여왕개미 레벨 4. 레벨 4. 이거 그냥 뚫어놓으면 안 되나? 애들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게 뭔가 답답한데? 일로 안 댕기네. 이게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야 이게 뽑기구나, 뽑기. 야, 뽑기도 있어. 검은 침개미. 야, 뭐 등급 같은 건 안 적혀있니? 뭐가 이렇게 파란색? 야행 왕개미. 스킬도 있고. 이 뭐 보라색 이런 게 들어가나 봐요. 일단 무료는 다 뽑자고요. 이건 초록색 개미. 아, 스킬 차이가 있네. 고급 부하, 일반 부하, 특급 부하. 고급, 일반, 특급. 아, 근데 내 병력은 어디 있는 거요? 도마리가 파란색이고, 보라색, 주황색까지 있네요. 주황색까지. 야, 얘는 뭐 지네같이 생겼어. 디테일 오지라네 이거. 오우. 여기 개미 싫어하는 사람 보면은 아주 비명 지르겠는데? 야, 너 무슨 털 같은 게 났냐? 이름이 성게개미네. 거대 거북개미. 오, 이거 옆으로도 넘어가는구나. 불개미 같은 거 없나? 불개미? 원래 개미는 불개미 같은 게 유명하잖아요. 아, 이것도 종류가 있어? 아, 발전, 이게 전투. 아, 총알개미 있네. 총알개미가 이렇게 생겼나요? 왜 이렇게 생긴 게 무섭게 생겼냐?
자, 그러면 뭐 얘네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? 이건 가속, 기타, 일반 소환이야 가능하다? 파란색. 뭐야? 개미가 나오는 게 아니라 딴 게 나왔네. 자, 그러면은 퀘스트를 또 해보자고요. 구역 해제도 조건이 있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개미집 입구. 요 개미집이 완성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개미집. 지상과 연결. 아, 예상했던 그대로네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만들어 놨어야 되나? 무당벌레. 와, 딱 줄도 엄청나게 길게 나오네, 이거. 기술 연구. 아, 이 뭐 투닥거리면서 싸우는 그런 장면은 아예 없네요. 난 솔직히 그거를 좀 기대했는데. <coughs> 레벨 4를 깼으니 레벨 2가 있겠지 또. 메뚜기, 달팽이, 무당벌레. 몬스터는 꽤 많네요. 이건 뭐 자원지, 이거는 그냥 좌표이며. 내가 옆에 있구나. 야, 근데 문 줄이 이렇게 길어. 너네 행군을. 야, 도마뱀 레벨 15래요. 패키지 상점 무료. 고급 뽑기 뭐 하나 주네요. 다이아 조금 하고.
그래도 사람이 생각보다 있어요. 난 솔직히 여기까지 와서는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 채팅은 계속 올라오네요. 레벨 2 경상, 중상. 이렇게 자원을 좀 가지고 오고. 네, 오늘 리뷰해드린 게임은 디 앤츠 언더그라운드 킹덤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이제 옛날 웹게임 형식으로 돼 있고요. 이제 개미를 모티브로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 뭐 인간 캐릭터가 아니라 그냥 개미가 돌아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영웅도 뭐 개미로 뽑기를 해서 영웅을 뭐 동반해서 전쟁을 치르는 그런 게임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. 토롱이었습니다.